음. 자, 부분분수법 기억납니까? 네. 에이비분의 일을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빼기로 째는 거야. 이게 부분분수법이고, 자, 그거를 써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얘는 두 개의 차이가 일밖에 안 나니까 일분의 일이 앞에 오게 될 거야. 그래서 일분의 일 앞에 오는데 얘는 무시해도 되죠. 그냥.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되고, 얘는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, 얘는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될 것 같은데, 자, 문제를 보아하니 부분분수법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원소 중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. 아, B가 부분집합이네, A에. 맞지? 그 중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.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라는 애는 분모에 소인수가 뭐와 뭐만 있어야 됩니까? 뭐와 뭐만 있어야 돼요? 이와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. 괜찮아요? 예. 어. 예, 이해됐어? 기억나지? 중학교 이 학년 때. 자, 그런 애들의 집합을 B라고 한다. 그럼 엔에이 빼기 엔비를 구해라. 이거는 뭐 부분분수를 안 바꿔도 되겠는데? 부분분수법 아니네. 안 해도 되겠네. 네. 자, 그러면 일단 얘는 몇 개입니까? A 개수가 그냥 일, 이, 삼 앞에 것만 세면 되지. 구십구네. 일에서 구십구 맞습니까? 총 구십구 개죠. 맞죠? 구십구 빼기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B 원소는 어떻게 될까요? B 일 곱하기 이. 자, 얘는 이로만 이루어져 있죠. 맞죠? 자, 이거랑 또 얘 안 되고 얘 안 되고 맞지? 그 다음에 사, 오 되네. 맞습니까? 네. 소인수 분해하면 이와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. 자, 그래서 그거를 네가 이렇게 일일이 세면 복잡하잖아. 맞지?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. 음, 표를 만들어. 이, 오 이렇게 표를 만드세요. 이렇게 만들면 될라나? 이가 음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쭉 어차피 뭐 그래봤자 백 안 넘을 거 아니에요. 맞죠? 네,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. 오의 이 제곱, 이의 이 제곱, 뭐 이런 식으로 이의 삼 제곱, 이의 사 제곱. 자, 이걸 넘지 않으면 백, 어차피 백 안 넘잖아요. 맞죠? 백을 소인수분해 해봐요. 이, 오십, 이, 오, 이십오, 오, 이렇게. 아, 뭐, 이런, 요 정도 그리면 되지 않을까? 오의 세제곱, 뭐, 요 정도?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되면 일, 이렇게 되죠. 맞죠? 두 개 곱이. 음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 오. 맞아? 어. 이십오. 얘는 백이십오. 근데 이런 건 안 되겠죠. 맞죠? 넘어가니까. 근데 이십오도 아마 안 될 거예요. 어, 오의 제곱이 분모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얘는. 지금. 이십오 같은 애가. 일 차이 나는 곱이 이십오가 될 수 없잖아요. 맞죠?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얘가 이, 이. 자, 이는 했다. 요거. 괜찮습니까? 됐고. 이 곱하기 오. 얘도 안 되고. 일 차이 안 나잖아요. 맞죠? 자, 얘는 음, 이 곱하기 오의 제곱. 얘도 안 될 거고. 어, 이런 식으로. 자, 얘는 어, 사. 음, 안 되고. 사 곱하기 오. 얘 될 거고. 얘는 사 곱하기 이십오. 얘도 안 되고. 얘는 딱 백, 백 되네. 얘는 안 될 거야. 음, 팔. 팔 곱하기 오. 안 되고. 안 되고. 십육. 십육 곱하기 오. 십육 곱하기 이십오. 몇 개 안 되네? 이게 단가? 진짜? 음. 오, 진짜네? 이게 다예요. 이게 다예요. 두 개. 구십칠. 이렇게. 됐습니까? 요거밖에 없어요. 요거밖에. 네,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알겠죠? 네, 일 차이 나면서 이와 오만 가져야 돼.